세트를 따낼 수 있을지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Second set. 홍투 서브.
화이팅.
홍수아의 서브.
좋았어?
빈틈을 노리네요. 황보 선수의 왼쪽을 완벽하게 공략했었던 정예은이었습니다.
좋았어?
모르겠어. 어, 어, 노렸어, 노렸어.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들어갔어.
잘 친다.
미쳤다, 코스. 들어갔어.
백핸드 쪽에서 거의 down the line 쪽이.
어, 이거 약간 그건데?
그죠?
정예은, 어, 김선아 선수의 리턴 능력이 또 뛰어나기 때문에 아, 퍼스트 서브가 코스를 정확히 깊숙이 놓아야 되는데요.
네.
짧다 보니까 저렇게 어, 리턴에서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렛.
네.
네트에 걸립니다.
와, 힘 봐. 근데 이런 서브에 기죽을 필요 없어.
서브 정예은.
아이고 아이고.
빨리!
아이고 아이고.
아, 아 글쎄 멀지 않은 공간에서 빠르게 대응해주면서 두 점을 먼저 만들어냈습니다.
와, 그 언니가 down the line 또 때려보려고 했는데 발리 너무 좋으니까 음, 하, 어떻게 저것도 받았지? 운동신경으로 받았어.
김선아 선수가 네트 앞 플레이로 다시 또 포인트를 따냅니다. 이 대 영의 스코어.
언니, 잘했어.
어?
방금 건 내가 잘못 친 거야. 언니 잘하고 있어. 어, 잘하고 있어.
와, 저건 진짜.
Nice, nice.
좋은 스트로크예요.
아웃.
길었습니다. 곧바로 이 대 이 균형을 맞추고 있는 홍수아 황보, 이제는 역전을 향합니다.
좋아, 좋아.
이제 황보의 서브로 갑니다.
나이스.
빨리 다가오는데
아.
오케이, 오 좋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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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가오는데 받아냈어요 홍수아. 그런데 이게 길게 가네요.
아.
Nice, nice, nice. 아, 씨, 스윙 안 했다.
아, 미안. 내가 잘 못 줬다?
미안해, 미안해. 스윙 안 했어, 내가.
내가 잘 치게끔 줬어.
아, 미안해.
네, 황보 선수 잘했고요.
네.
또 홍수아 선수도 상대의 이 짧은 공, 공에서 반응이 좋았는데요.
음.
약간 좀 벗어났죠?
그렇습니다.
김선아의 서브. 포인트 down the line 들어옵니다.
아, 늦었다.
왜, 왜, 왜?
공 가는 방향으로 지키라 그랬잖아.
더 깊숙하게 오른쪽으로 붙어줬어야 되는데 그 공간이 열리면서 결국 포인트 허용했습니다.
내가 다시.
들어왔고요. 발리 깊숙한 곳인데 받아냈어요, 홍수아.
나이스. 우와. 오, 한 번 더.
다시 받아내면서 홍수아 깊숙한 곳으로 보냅니다.
와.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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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한 번 더. 우와. 다 받아. 다 받네.
그래도 저런 거 놀라지 않고 잘 받아. 어우, 좋다.
어.
우와. 우와.
아웃.
우와. 아.
노렸는데.
잘했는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잘했어.
아. 달려갔어.
괜찮아, 괜찮아.
아, 바보.
한 세트는 이겨야 되는데. 음. 아, 첫 세트 때가 좀 아쉽다.
글쎄요, 이제는 매치 포인트가 점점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포인트를 따내야 될 텐데. 아, 이제는 리턴이 중요한데요. 크로스, 백핸드 크로스, 롭샷.
너무 좋다.
홍수아 짧게.
음,
다 받으신다. 지켜, 지켜.
빈 곳을 노립니다. 들어왔고요.
마이 마이. 마이 마이.
아, 황보가 앞쪽에서.
마이 마이.
아, 황보가 앞쪽에서 네트 앞에서 끌어냅니다만 길게 가고 말았습니다.
Seven three. 김선아 정현.
아,
너무 세게 쳤다.
음, 늦었어, 늦었어.
아니, 이게 이 위에서 쳐야 되는데 너무 밑에서 이렇게 치니까 이거를 띄울 수밖에 없어. 음.
네, 저렇게 이제 어, 상대가 받기 어렵게 어, 두 선수 사이로 갔을 때는 황보 선수가 좀 더 자신의 발로 득점하겠다는 그 의지가 보이네요.
음.
좀 더 자신 있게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언니, 내가 언니 키를 위로 막 넘어오고 이러는 거는 무리해서 안 쳐도 돼.
응,
내가 뒤에서 다 칠 거니까 딱 언니 여기 앞으로 오는 그것만 딱 자신 있게 잡아야지. 화이팅!
어?
화이팅! 잘하고 있어.
언니가 지금 만타를 잡, 잡고 있어.
음. 아, 좋아, 좋아. 한번 잡아주고 분위기 잡아주고.
왜?
차분하게 언니.
화이팅.
언니가 일단 긴장감 속에서 자기보다 훨씬 그 구력이 많은 사람들하고 하려고 하니 음, 뭔가 부담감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계속 언니가 실수해도 언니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자신 있게 해, 차분하게 격려를 계속 해주려고요.
서로를 격려하고 있는 홍수아 그리고 황보. 스코어 칠 대 사.
침착하게.
서브 황보. 네트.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홍수아 높게 뛰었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와, 좋아. 완전 좋아. 한 번만 더 맞자.
어, 좋다.
황보 넘깁니다. 발리. 홍수아도 넘기는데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
들어갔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와, 잘 버텼다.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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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야, 대박이다 진짜.
미칠 것 같아. 심장이 터질 것 같아.
홍수아 황보 선수의 그 디펜스가 상당히 좋았죠. 저렇게 이제 상대가 네트에 전진했을 때 어, 후에서 무리한 공격보다는 저렇게 공을 낮게 낮게 또 높게 높게 주는 게 주, 중요하죠.
네. 아, 정말 중요한 포인트. 팔 대 사와 칠 대 오. 한 포인트가 반대로 간 거지만 정말 천지 차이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어, 근데 되게 희열이 있다. 음, 이런 게 희열이 있네.
하, 이거 한 점만 더 넣으면 올 것, 올 것 같은데.
칠 대 육만 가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하고 있어.
서브 황보.
오, 깊었는데.
받아냈고요, 발리. 홍수아 높게 보냈습니다. 들어왔어요?
로브.
됐어, 좋아.
들어가라.
와, 미쳤다. 오케이.
나이스.
좋아야지.
마이 마이. 마이 마이.
아, 네트 걸리고 마네요.
아우, 씨. 어려워, 어려워.
아, 아유.
콜사인, 콜사인.
이게 근데 공식처럼 로브를 띄우고 상대 로브가 잘 들어가면 로브가 이상하게 들어오네요. 어설프게.
맞아, 짧아져요.
이 정도 레벨에서는 무조건 그렇게 가면 무조건 짧게 와.
잘했으면 좋겠다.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이렇게 되면 매치 포인트 구 대 육이 됐습니다. 중요한 홍수아의 서브. 뛰어보냈어요.
어, 좋아.
나이스.
다시 높게 오는 공.
오케이.
홍수아 반대쪽으로.
저쪽도 코스. 어, 나이스 로브.
야, 둘이 로브로 싸우네.
로브 싸움이다.
오케이.
홍수아 반대쪽으로. 라인 안쪽으로 오고 갑니다.
오, 나이스 로브.
아웃. 아웃.
나갔습니다.
아웃. 화이팅. 잘했어, 잘했어. 오! 아, 나이스 초이스. 아, 숨 막힌다.
자, 하나씩 하나씩 화이팅!
이거는 수아가 다 만들어낸 거야.
그쵸, 그쵸, 네, 네.
계속 유인한 다음에.
움직이면서.
높은데 스트로크 딱 맞기 좋게 딱 할 때 나가잖아.
멋있어.
아, 랠리 끌고 가면서 구 대 칠까지 만들었습니다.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뭐 하나만 잡으면 또 몰라. 한 점 차 되면.
아, 이거 구 점이라. 이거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황보한테 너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음. 아, 아침에 안 되지, 수아 자존심이 걸린 것 같은데, 수아도.
홍수아의 서브. 높게 보내고 있고요.
아, 또 만든다.
아, 짧다, 짧다.
수아 밀리고 말아요. 라켓이 밀려요.
쏘리, 쏘리. 와.
아이고, 끝났다. 미안해.
왜 미안해?
아, 미안해.
마크만이라고 못해, 저렇게.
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음, 오케이, 오케이.
아쉽다.
아쉽다.
아, 아쉽다. 아.
아쉽다, 아쉽다.
에, 우리 이번 거 삼 대 우리 다, 다 아까운 경기였는데.
아쉽다.
결국 이렇게 길었던 랠리 상대 범실을 유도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상황에서 황보 선수의 범실이 나오면서 결국 단 한 세트도 따내지 못한 홍수아 황보였습니다.
잘 수고했어. 수고했어.
난 안 미안하다니까 미안하지 마.
아니야, 언니 미안.
나 좀 어땠어? 좀 어땠어?
아쉽지 뭐.
아우, 제가 좀 더 잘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에러를 하니까 이게 점수가 제가 따야 될 걸 못 따가지고 언니가 더 조급해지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저 좋은 공 주느라고 자기가 잘 쳐서 좋은 공을 줘야 내가 잘 치니까 더 신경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아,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나 괜찮아 그래서 막 했는데 아, 저 너무 긴장돼가지고.
잘했어.